가사를 음미하면 우리 아픔이 서려 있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비정규직, 비정규 철폐연대가 준비됐나요? 한번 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노래 한번 힘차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대 풍선 세게 세게 두드리고.
나의 손 높이 솟구쳐 차별 철폐를 외친다. 쓰러진 또 하나의 동지를 보듬어 안고 한 걸음 다시 한 걸음 철폐연대에 발맞춰 굳세게 더 강하게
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거. 네, 멋있죠?
당차게 나선다.
네, 우리 조합원들이 이쪽까지 있습니다.
가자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단결투쟁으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꼭 찾아오리라.
이쪽까지.
나서라 하청 노동자 탄압 착취를 뚫고서 굴욕과 상대적인 박탈감 장벽을 넘어 눈물과 서름 떨치고 반쪽 희망을 찾아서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 가자 노동자의 연대를 위해 해방투쟁으로 동지여 동지여 꼭 찾아오리라. 동지여 동지여 꼭 찾아오리라.
네. 아, 정말.
살짝씩만 움직여 주십시오. 빠르게 움직여 주십시오. 깃발 입장을 할 수 있도록 조합원님들 빠르게 움직여 주십시오. 조합원 여러분, 하반기 투쟁 승리 준비되셨습니까? 승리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럼 힘차게 학비노조 진고가를 부르며 깃발 입장이 있겠습니다.
정말 멋지고 믿음직스러운 우리 간부님들입니다. 깃발 입장 기수님들은 빠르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깃발은 빠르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힘찬 박수로 기수들을 맞이해 주십시오. 하반기 투쟁을 이끌어갈 우리들의 간부님들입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조합원님들의 힘이 곧 간부들의 힘이 됩니다. 힘찬 박수로 기수들을 맞이해 주십시오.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귀를 한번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귀가 나부낄 수 있도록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진군하는 신새벽에
귀가 펼쳐질 수 있도록 다시 한 번만 흔들어 주십시오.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정말 멋있고 믿음직스러우시죠? 우리 간부님들 믿음직스러우시죠? 우리 학비노조 경기 지부를 이끌어 가시는 분들입니다. 모두 함성으로 환호해 주십시오. 우리 지도부를 믿고 하반기 투쟁 반드시 승리할 수 있죠? 이러한 마음을 담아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